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전도서 9장 말씀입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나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어다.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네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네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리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은 것도 아니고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지혜를 보고 크게 여긴 것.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들의 말들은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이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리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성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전도서 9장 말씀, 참 귀한 말씀이 이곳에 쓰여져 있네요. 하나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기억해라. 그래요. 삼국지인가요? 손오공이구나. 손오공의 손 안에 뭐 있다고 그러더니 오늘 말씀이 비슷한 그런 표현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 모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걸 깨달으면요, 오늘 우리는 교만할 수가 없죠. 겸손한 인생으로 살아가죠. 뭐 그렇게 우리를 자랑하겠어요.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니까 지금의 내 모습이죠. 그런 고백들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살아갔으면 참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말씀해요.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린 같이 우리의 사람들도 재앙의 날이 우리 가운데 임할 걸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스스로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까지만이 내 삶이다. 그렇게 여기고 하루하루를 부끄럼 없이 후회함 없이 성실하게 신실하게 날마다 살아가는 인생, 그것이 지혜자의 모습이 아닐까. 그 다음에 이런 말씀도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들의 호령보다 낫다. 큰 소리보다 지혜자의 조용한 소리가 훨씬 더 우리 인생에 낫다. 그러므로 여러분, 큰 소리 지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그냥 배어 스며들어서 지혜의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는 경고 같은 말씀인데요. 지혜가 무기보다 낫지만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뜨린다고요. 잘못된 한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이 고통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 때문에 가족 전체가, 나 때문에 교회 전체가, 나 때문에 나를 아는 사람들이 다 고통당할 수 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이다. 그러므로 그렇지 않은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고 겸손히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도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저희 교회가 이 기후 변화 그리고 또 점점 죽어가는 이 자연을 그렇게 보호하는데 우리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걸 알고 우리 젊은이 공동체 아이들이 어느 날 뭐 그런 다큐멘터리를 본 것 같아요. 바다가 죽어가고 있다고. 그래서 정기적으로 바다 줍깅이라는 걸 합니다. 사람 많지 않은 바닷가에 가서 떠밀려온 플라스틱들, 쓰레기들을 치우는 일이죠. 그래서 얼마 전에도 서해안의 어느 곳에 갔는데 그냥 얼마나 몇 시간밖에 안 치우는데 얼마나 많은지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죠. 그냥 그렇게 몇 사람이 그렇게 하기 시작해서 조금이라도 우리 주변이 깨끗해진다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다가 이번 어제부터죠. 이번 연휴를 껴서 어제부터 2박 3일 동안 제주도에 갔어요. 제주도에서 목회하는 아는 어느 목사님, 또 그 교우들, 그곳에 있는 바닷가를 저 함께 치우는데 좀 도와줘야 되겠다. 그래서 가가지고 있으면서 2박 3일 동안 제주도의 바닷가 한 곳, 그 제주도의 그냥 농촌 지역, 시골 지역, 뭐 그런 지역이겠죠. 거기에 떠내려온 그냥 플라스틱들 같은 것들, 그것 때문에 물고기들도 또 생명들도 어려워지는 것들을 줍는 일을 해요. 귀한 젊은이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 젊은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렇게 이 친구들이 줍는 그것 때문에 전 세계 바닷가가 깨끗해지겠어요. 그러나 그런 귀한 손길이 있다는 거 아시고 여러분들도 삶 가운데 이 죽어가는 지구, 병들어가는 이 지구를 우리 다음 세대에도 조금 더 온전하게 전하는 데 이렇게 관심 갖고 참여해 주시고 특별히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